태양광발전 500kw의 가치. 이미 태양광발전에 대한 선행 지식을 습득하신 분들은 어느 정도 아시겠지만 제 나름의 설명을 드려보려고 합니다. 태양광발전소 500kW는 70%의 건축비 대출 시 이자와 원금을 지불하면서 30년 근무한 공무원 연금의 1.5배에서 1.8배의 연금과 같습니다. 국민연금과 비교하면 10배에서 15배 정도의 수령금액과 같습니다. 공무원 연금은 자신의 급여에서 매월 9%를 30년간 적립합니다. 복리로 계산하면 2.28억 정도입니다. 태양광발전의 500kW 초기 투자비와 거의 비슷하죠. 실제 공무원 연금 보험료를 평균 불입액은 월 54만원입니다. 이것은 계산에 빠르고 경제관념이 있으신 분들이 태양광발전에 열광하는 이유라고 추측을 해봅니다. 모두 좋은 주말 되시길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